네, 어서 오세요. TV 동물농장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아니, 근데 아까부터 뭔가 자꾸만 이상한 포즈를 취하고 계신데 뭐예요?
네, 토끼는요, 평소에는 이렇게 귀를 쫑긋 세우고 있다가요, 뒤로 젖히면요, 경계태세를 풀고 휴식을 하겠다는 표시라고 해요.
네. 네, 그리고 펭귄은요, 이렇게 작은 날개를 팔랑팔랑 거리다가 배에 약 모으고요.
예.
눈도 지그시 감고 이렇게 꾸벅꾸벅 쉰다고 합니다.
아, 서서 이렇게 가만히.
네, 네.
아니, 그런데 김생민 씨는 좀 이상해요, 포즈가. 뭐예요?
저는 펭귄 하고 있어요.
기린이 휴식에 들어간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픈 귀신 같아요.
목이 길어야 돼. 아니, 근데 그나저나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데요. 너무너무 바쁜 우리 MC 신동엽 씨. 쉬기는 쉽니까?
그러니까요.
틀면 나오는 신동엽, 쉬기는 쉬나, 언제 쉬나? 도대체 언제 쉽니까?
저는 시청자 여러분과 동물 친구들을 만나는 지금이 바로 가장 큰 휴식 시간입니다. <laughs> 자.
아, 재밌다.
예, 본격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열려라 동물농장!
아, 어떡해.
어디?
예고 없이 찾아오는 공포.
분명히 뭔가가 있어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나타나는 의문의 습격자. 조용했던 가정의 평화를 깨뜨린 정체불명 존재와의 위험한 동거. 지금 시작됩니다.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서울의 한 주택가. 매일 공포와 싸운다는 가족을 찾아갔다.
닭살이 쫙 올라요. 너무 무서워서. 소리도 크고 일단 덩치도 크고.
갑자기 불쑥 나타나니까 전혀 불안해 죽겠어요, 아주.
하루가 멀다고 벌어지는 난리통에 늘 마음을 졸이고 산다는 식구들. 가족들은 계단 옆 이 작은 틈새를 매일 예의 주시하고 있었다.
여기서 나오는 걸 본 건 아닌데 여기에 구멍이 이렇게 큰 게 있어서 일단 구멍 보이는 구멍은 다 막았어요.
이곳에서 무언가가 나온다는 건데 조심스럽게 관찰 카메라를 설치해보기로 했다. 그런데 잠시 후.
왜?
그쪽이 아니었나 봐요.
사건은 의외의 곳에서 터졌다.
왜 그래?
방에서 나왔어요. 방에서 나왔어요.
어디?
침입자가 계단 위 구멍이 아닌 1층 딸아이 방에서 또다시 출몰했다는 것.
뭐죠?
장난 아니게 커.
커요.
어딨지?
구멍은 조그만데요.
온 가족을 시도 때도 없이 공포로 몰아넣는 녀석의 정체.
으악!
그것은 바로 벌이었다.
벌!
이 집에 처음 벌이 나타난 건 작년 10월.
우와, 진짜 큰 벌이네요. 와우.
한동안 사라져서 안심하고 살았는데 올 2월부터 한두 마리가 다시 나타나기 시작하더니
그래요. 저 정도면 벌 진짜 큰 거죠.
말 그대로 식구들을 벌벌 떨게 하고 있다는 것.
아, 원래 이 정도면 119에 신고하는데요.
집안에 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등골이 오싹한데 더 소름 돋는 건 녀석들이 아이들 물건 속으로 숨어버렸을 때다.
아, 저 빨리.
구멍으로 들어갔다.
와.
한 마리만 나타나도 온 집안이 발칵 뒤집히니 가족들은 늘 긴장 상태. 배에 들어있는 날카로운 침하며 범상치 않은 크기, 무시무시한 얼굴까지 그건 분명 말벌이었다.
으아!
무서워서 공부도 못해요.
아.
항상 불안하니까.
진짜 무섭네요.
언제 어디서 튀어나와가지고 물지도 모르니까.
불안하죠. 네. 특히 아이들만 집에 있을 때는 진짜 불안하죠.
말벌 집이 있는 건 아니겠죠?
아, 여기.
더욱 문제인 것은 나타나는 말벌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
어떡해.
계속 잡아도 잡아도.
네, 어쩐지.
다른 이웃집 모두에게 물어봐도 아무 이상이 없다는데 한 번 쏘이면 치명적이라는 말벌이 왜 하필 자신의 집에만 나타나는지 이댁 식구들도
진짜 무섭죠. 우와.
색깔 진짜 화려하네요.
정말 의문이다.
밖에서는 들어온 것 같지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여태 잡은 게 한 40마리 정도 돼요.
그러니까 잡아도 잡아도.
40마리 넘어요. 계속 40마리가 계속
아, 이러면 좀 얘기가 다르죠.
우와, 집 어딘가에 막
밖에서 안으로 들어올 순 없잖아요.
와.
구더기가 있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작년 10월 인테리어 공사라면서 모든 창문에 새 방충망을 달았다는 이 집. 말벌이 밖에서 들어올 가능성은 적다고 했는데
거의 백과사전에 나오는 그런 말벌이에요.
그렇다면 말벌은 대체 어디에서 오는 걸까?
정말.
한편